용산정비창 재개발은 실행 단계에 있는 서울 핵심 프로젝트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말 기공식을 시작으로 시설 공사가 본격화되어 민간 건물, 주거, 상업 공간이 단계적으로 이어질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정비창에 설치 및 조성되는 핵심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째, 초고밀 복합 업무 상업시설입니다 정비창 부지에는 국제 업무 중심지가 조성되는데요 이는 글로벌 기업을 수용할 수 있는 업무 공간과 상업 문화 기능이 한 구역에 집약되는 구조이죠 또한 계획에는 최고 백 층 내외의 초고층 랜드마크 건물이 반영돼 있는데요 향후 용산역 일대의 도시 스카이라인이 크게 달라질 전망입니다 둘째, 입체 보행 중심 구조입니다 이는 사람을 위한 보행 전용 레벨을 하나 더 만드는 방식인데요 차량은 아래층 지상, 지하도로 이용하고 사람은 중층 상부에서 입체 보행 테크를 이용하여 끊기지 않고 상업 업무시설 사이를 서로 이동하는 방식이죠 셋째, 용산공원과 연결되는 대형 녹지 축입니다 이는 업무지구와 공원이 하나의 생활권으로 연결되는데요 도심 한복판에서 초록이 풍성한 도로를 걷고 휴식과 일상을 누릴 수 있죠 한편 정비창과 맞닿아 있는 전면 일 구역 재개발이 진행되는데요 이는 약 칠백 가구 이상이 공급되는 아파트, 주거 상업 복합 재개발이죠 또한 용산역 전면부 일대 재개발도 단계적으로 진행되는데요 큐알 스캔하시면 더 자세한 글 확인 가능합니다 구독하시면 영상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